우리의 뇌는 혈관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하지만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혈관이 문제를 일으키면 뇌세포가 손상되는 상황을 뇌졸중이라고 부르죠. 뇌졸중은 급작스러운 위험 신호입니다. 특히 일과성 허혈발작, 즉 TIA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차단되었다가 회복되는 특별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증상이 곧 사라지지만 경고 신호입니다. 일과성 허혈 발작은 주로 고혈압, 당뇨병, 흡연 등과 같은 위험인자들에 의해 발생합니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한쪽 팔이나 다리의 마비, 발음장애, 어지러움 등이 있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사라지지만 결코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일시적인 증상이 나타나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 쉽지만 이는 뇌혈류 공급에 이상이 생겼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TIA 후 3개월 이내에 17에서 20%의 환자가 실제 뇌졸중을 경험한다고 하니 신속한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적절한 초기 치료를 받으면 약 80%는 예방이 가능하니 이상 증상이 있을 땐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검사 방법으로는 MRI, CT, 초음파, 혈액검사 등이 있으며 필요에 따라 약물 치료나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생활 습관과 정기 검진이 건강을 지키는 기본입니다. 몸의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